자, 오늘은 국내에 있는 웬만한 오버로크들은 다 모였습니다. 지금 요 기계를 가지고 제일 어렵다고 하는 좌측 루빠, 즉 아랫루빠 실 끼우는 자동 실 끼우기 또는 실 끼우는 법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제일 많이 전화오고 제일 많이 고장이라고 말이 제일 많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은 국내에 있는 웬만한 오버로커들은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게요. 자, 지금 앞에서부터 하나씩 내가 모델을 얘기해 줄게요. 자, 지금 요 모델은 지금 제일 국내에서 제일 핫한 모델이죠, 그죠? 라이온 팔천백 디. 자, 그 다음 지금 요 모델은 우리가 보통 브라더의 좀 저가 모델들 백만 원 이하 때는 전부 다 그 웬만하면 요렇게 생겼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쭉 나와 있고, 자, 요, 요거는 엔씨씨에스 소쿨이라고 진짜 기계가 조용한 기계죠, 그죠? 자, 그 기계. 그 다음에 요거는 싱가에서 나온 건데 보통 이백 에스, 이오공 에스. 자, 실 끼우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백 에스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할, 할 거고, 그 다음 거는 저 싱가, 싱가 오버로커들. 저거는 지금 팔오사입니다. 자, 요거는 유니크. 어, 유니크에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니크 플러스 파워 칠오공 디가 있고, 요건 유니크 플러스, 이제 요게, 어, 지금 요건 안 나오지만 요게 플러스라고 이러고 태극 문양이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거 하고, 자, 그 다음에 주키 육사사 디. 자, 요 정도면은 국내에 있는 방식들을 잡으면 거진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천천히 하나씩 갈게요. 지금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라이온 팔천백 디. 현재 국내에서 최고로 알아주는 기계입니다. 자, 좌측 루빠 실 끼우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것까지는 다 모든 사람들이 다 해요. 그리고 실을 끼, 자동 실 끼우기 할 때는 항상 바늘이 최고 정점에 있을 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끼웠죠. 참 잘 보일 거예요. 자, 이제 자동 실 끼우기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좌측 실, 지금 좌측 루빠에 요 실을 제일 먼저 끼우는 게 제일 편합니다. 저는 보통 일반적으로 끼울 때는 이게 일, 이, 삼, 사 번 실인데 삼 번 실 걸고 사 번 실 걸고 일 번 실 걸고 이 번 실 거는 게 맞아요. 근데 저는 사 번 실 먼저 끼우라고 많이, 많이 얘기를 합니다. 자, 일단 봐보세요.
자동 끼우기입니다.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먼저 바늘을 끼우고 하셔도 돼요. 근데 설명서대로 하면은 자동 끼우기 탭에다 걸고 여기다 끼우고 이러는데 저는 그냥 바늘 루빠에다 바로 끼울게요. 자, 이렇게 빼면 되죠. 자, 이렇게 보기 흉하니까 제가 뺄게요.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자, 실을 저는 먼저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자, 칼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난 뒤에 여기 이제 여기다 걸어줍니다. 요 중간 걸 빼서 와야 돼요. 요 두 개에다 걸어요. 아이고, 잘 안 걸리네. 하나, 둘. 걸었죠. 걸고 난 뒤에 요 밑에 걸 뒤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짠. 그러면 요렇게 실이 삼각형으로 쓸 거예요. 자, 원래 이게 수평으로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 여기를 잡고 위로 당겨줘요. 자, 이제 여기가 수평으로 썼죠. 실이. 그죠? 이렇게. 이게 끝난 거예요. 자, 자동실 끼우기 할 때 여기서 걸어서 바로 구멍으로 들어가는 게 편해요. 자, 설명서는 요거 끼우고 이거 제끼고 난 뒤에 요 구멍에 끼웁니다. 근데 저는 여, 여기에서 바로 구멍에 끼우는 거죠. 이 하나의 팁이에요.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자, 브라더의 오버로크들은 자동 실 끼우기가 이렇게 칼라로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끼우는 건데 어, 요거에 대해서 제가 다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여기, 여기까지는 다 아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저는 바늘에 먼저 끼웁니다. 자, 이것도 돌돌 말아서 이렇게 집어넣고, 원래는 핀셋으로 하는데 이렇게 잡고 쭉 잡아당겨줘요. 이래놓고 마찬가지로 칼 뒤로 해갖고 노루발 뒤로 뺍니다. 근데 지금 요거 노루발이 빠져있죠, 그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자, 봐보시고 난 뒤에 자, 마찬가지로 요것도 우측 손잡이를 돌려서 최고 정점에다 올려놓습니다. 그죠? 최고 정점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실을 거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오케이, 다 잘 끝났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브라더 거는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일단 요거는 한 가지 방식인데 쭉 이렇게 밀어요. 그러면 여기 뭐, 뭐 일반 사람들이 요 구멍에 되게 많이 끼우거든요. 구멍에 끼우는 게 아니고 마찬가지로 중간에 가져가고 요 뒤에 그냥 걸쳐요. 이렇게 이렇게 걸치고 난 뒤에 밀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쓰죠. 그럼 요 끝을 잡아서 조금 당겨줘요. 그렇게 해놔놓고 맨, 실 맨 끝을 잡고 당겨주죠. 그럼 자, 보시죠. 수평으로 쓰죠.
자, 그런데 제가 아까도 여기까지는 다 할 거예요. 자, 아까도 제가 몇 번씩 얘기했는데 여기까지 걸고 난 뒤에 맨 처음 일 번 실거는 일 번하고 맨 끝에 두 손으로 잡았죠. 자, 오른손으로 맨 처음을 잡고 왼손으로 맨 끝을 잡고 한번 세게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는 게 원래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자, 이제 잘 봐보세요. 자, 요 기종은 엔씨씨에서 나온 소쿨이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어, 진짜 백만 원 이하대 기계에서 제일 조용한 기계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노메 공장에서 나왔기 때문에 기계 품질은 최고죠. 자, 모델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소쿨, 엔씨씨 소쿨. 자, 모델 넘버 씨씨 오공육. 자, 이 소쿨이라는 모델이거든요. 모델의 좌측 루퍼 실 끼우는 법은 좀 특이하니까 잘 보십시오. 자, 실 거는 거는 초록색대로 좌측 루퍼 다 끼웠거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끼우고 난 뒤, 단 뒤에 여기 초록색 보이죠? 여기. 자, 이게 이렇게 되면 안에 숨어 있어서 안 보여요. 그래서 항상 요걸로 이렇게 밀어서 요게 보이게끔 해주세요. 바늘은 최고 높이 있을 때 요게 초록색이 보이게끔 해놔놓고, 자, 여기 보면 갈고리가 보이죠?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죠? 걸어주고 난 뒤에 이거 자체를 당기면 뒤로 가죠. 요 구멍에 그냥 끼우면 돼요. 쉽죠? 요거 자동 실 끼우기 생각보다 되게 쉽습니다. 좌측으로 봐서 요, 요거 마찬가지로 끼웠다 요 구멍에 끼우고 난 뒤에 실 정리해 주면 되거든요. 자, 방금 요거 요 부분 요거 주의해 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설명해 줄 기계는 어, 바이킹 허스크바나 이백 에스 또는 이오공 에스 실 거는 건 똑같습니다. 자, 이 기계도 마찬가지로 실 끼우기는 쉽습니다. 자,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는 다 옆 앞문, 앞문, 옆문을 다 열어야 돼요. 자, 먼저 앞문 열었죠. 자, 요거 옆에 보면 고리가 있을 거예요. 요걸 당겨요. 이거 당겨서 이렇게 제끼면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미리 제가 실은 다 끼워 놨거든요. 자, 요거는 설명서 그림대로 그대로 끼우시면 됩니다. 자, 요것도 설명이 되게 쉽거든요. 자, 여기까지. 자, 여기가 지금 우측 손잡이를 돌리면은 우측 손잡이를 항상 앞으로 돌리죠. 자, 돌리면은 이게 여기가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바늘이 최하점으로 가야 돼요. 최하점에 가서 여기에다 먼저 걸어주고 난 뒤에 다시 돌려요. 다시 돌려서 최상점으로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서겠죠. 그죠? 그리고 난 뒤에 여기로 와요. 우측 손잡이를 돌려서 이쪽으로.
자, 오고 난 뒤에 요 루빠에 끼우면 됩니다. 최고 정점으로 올리면은 루빠 끼우기 쉬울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구멍. 여기 좌측 루빠 구멍. 여기다가 끼우시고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일단 팔오사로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좌측 루빠 실 끼우는 거. 일단은 앞에 면판을 열어요. 자, 제가 실은 다 걸어놨죠. 마찬가지로 다 걸어놓고 난 뒤에, 자, 여기까지는 다 잘 걸 거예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이 되게 힘들거든요. 자, 참고로 이 시, 이게 칼, 이 상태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칼을 이렇게 제거를 해놓고 하는 게 편합니다. 지금 이 칼이 이렇게 제거, 이런 식으로 제거하는 기계는 어, 죽기에 육사사디, 이것도 마찬가지로 칼을 이렇게 제거해야 됩니다. 자, 제거하는 기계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실 걸 때. 자, 그래서 요 칼 제거하고, 자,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누구나 또 다 걸 수 있죠, 그죠? 자, 다음. 자, 뒤쪽에다 거는데 되게 힘들어요. 자, 일단 이걸 잡고, 자, 좌측 루빠 뒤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실이 보이죠? 좌측 루빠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뒤로 이렇게 넘어가고 난 뒤에 핀셋을 잡고 뒤로 쭉 밀어. 가자! 갔다가 이렇게 와요. 자, 뒤쪽에 갈고리가 하나 있는데 그 갈고리에 실이 걸리는 거예요. 지금 뒤쪽으로 쭉 밀어, 밀고 난 뒤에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자, 여기까지 끼워주시고 난 뒤에 실을 정리해서 이렇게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자, 육오사, 칠오사, 팔오사 다 똑같습니다. 실 거는 거. 자, 여기까지.